안녕하십니까. 신기한 사실을 우연히 발견해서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전 영상에서 소개드린 플립 6, 7입니다. 근데 뭐가 신기하느냐? 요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요. 휴대폰에는 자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세요. 이게 붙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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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알고 계신 분도 있었겠지만 저는 처음 보고 되게 신기해요. 이거 여기에 맥세이프 해갖고 붙이고 다니는 사람들은 많은데 아무것도 없는 케이스 없는 상태에서 그냥 들썩이는 거 보여요? 네, 이런 식으로 자성이 내장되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해서 영상 찍어 봅니다. 좋은 저녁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